그룹 회장이 첫 수저를 뜨자마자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사장이 무슨 일인지 이해할 수 없었죠. 회장이 감정에 북받쳐서 물었습니다. 이 요리를 누가 만들었냐고 그 사람을 데리고 오라고 했죠. 회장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 요리를 여러 요리사들에게 수없이 만들어달라고 했지만 원래 맛이 나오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몇 년 전에 맛봤던 그 맛 그대로라고 말했죠. 물에 삶은 스크램블 에그였습니다. 이 말을 듣고 사장도 요리를 맛봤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기억 속으로 빠져들었죠. 어렸을 때 괴롭힘을 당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작은 소녀가 그를 구해주고 이 요리를 만들어줬던 기억이었죠. 그 맛과 그 감정이 오늘 다시 살아났습니다. 회장이 다시 강하게 말했습니다. 도대체 누가 요리를 만들었냐고 물었죠. 그때 주방장이 앞으로 나와서 말했습니다. 제가 이 요리를 만들었다고 했죠. 회장이 감동해서 고맙다고 말하며 당신을 그룹 총괄 주방장으로 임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직 놀란 사장이 주방장에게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정말 내가 이 요리를 만들었냐고 말이죠. 주방장이 대답했습니다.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갑자기 다른 여직원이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왜 거짓말을 하냐면서 자신이 이 요리를 만들었다고 했죠. 식당 전체가 조용해졌습니다. 주방장이 강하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주방장이고 이것은 자신의 요리라고 했죠. 그때 마스터 셰프가 들어와서 말했습니다. 이 논쟁을 멈추라고 했죠. 나와 차례대로 대결해서 이긴 사람이 진짜 주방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야 진실을 알 수 있다고 했죠. 요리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주방장과 마스터 셰프가 대결했습니다. 주방장은 두부로 특별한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마스터 셰프는 특별한 레시피로 양고기를 만들었죠. 두 요리가 회장 앞에 놓였습니다. 먼저 마스터 셰프의 요리를 맛봤습니다. 회장이 말했습니다. 맛과 질감 그리고 플레이팅이 완벽하다고 했죠. 이제 주방장 차례였습니다. 회장이 맛을 보고 말했습니다. 마스터 셰프가 더 뛰어나다고 했죠. 마스터 셰프가 일 라운드 승자로 선언됐습니다. 사장이 주방장의 요리를 맛봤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된 그 옛날 맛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마스터 셰프가 랍스터를 자르고 양념을 넣어서 회장에게 내놨습니다. 회장이 맛을 보고 말했습니다. 향이 바다 같다고 했죠. 이제 여직원 차례였습니다. 그녀가 손수건으로 눈을 가렸습니다. 그리고 눈을 가린 채로 한 손으로 정확하게 두부를 썰었죠. 두부 조각을 물에 넣자 꽃처럼 피어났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녀가 두부를 접시에 아름답게 담고 소스를 만들어서 두부 위에 부어줬습니다. 그리고 회장에게 요리를 내놨죠. 회장이 맛을 보고 완전히 감탄했습니다. 이 두부에서 바다 맛이 난다면서 정말 놀랍다고 말했죠. 기뻐하며 그녀를 그룹 총괄 주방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러자 사장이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누구냐면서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배경을 말해달라고 했죠. 그녀의 정체가 무엇일지 진짜 궁금해집니다.